네, 오늘은 시간 없음이 더 많은 일을 하게 한다. 시간 없음이 더 많은 일을 하게 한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배경을 잘 살피면은 거기서 메시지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앞뒤 배경을 반드시 살펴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사도행전 십구 장을 보면은 에베소에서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왜냐? 그 사도 바울이 복음을 자꾸만 증거하다 보니까 우상숭배가 사라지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은세공업자들이 이러다가 우리가 먹고 살기가 막연해지겠다. 이러다가 잡을 잃게 되겠다. 그래서 폭동을 일으켰습니다. 어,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칠 절을 읽어드리면, 우리의 이 영업이 천하해질 위험이 있을 뿐 아니라 큰 여신 아데미의 신전도 무시당하게 되고 온 아시아와 천하가 위하는 그의 위엄도 떨어질까 하노라 하더라. 그들이 이 말을 듣고 분노가 가득하여 외쳐 이르되 크다 에베소 사람의 아데미여 하니. 그러면서 폭동이 일어났습니다. 생각보다 사람들은 돈 문제에 무지무지하게 예민합니다. 우상숭배 왜 합니까? 돈 벌라고. 돈 문제, 이게 돈이 우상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큰 위기 가운데 놓였다는 것입니다. 그 이후의 모습이 사도행전 이십 장입니다. 천신만고 끝에 그 위기에서 벗어났습니다. 이십 장 일 절 보십시오. 소요가 그침에 바울은 제자들을 불러 권한 후에 작별하고 떠나 마게도냐로 가니라. 이렇게 큰 어려움 당하다 보면 그 위축된 영혼, 영혼이 위축이 됩니다. 또 피곤한 육체, 얼마나 피곤하겠습니까? 많이 피폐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사도행전 이십 장을 보면은 가장 따뜻하고 가장 풍성하고 가장 많은 열매를 맺는 장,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뭐 죽었던 유두고를 살리기도 하고 에베소 장로들과 이별에 있어서 정말 눈물 없이는 볼 수 없는 가장 따뜻한 성도의 모습. 그리고 또 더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의 의욕을 볼 수 있죠. 의욕, 소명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말씀이죠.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 사 절을 보시면 오직 성령의 각성에서 내게 증언하여 결박과 환난이 나를 기다린다 하시나, 위협이 있다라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의 소명감이죠. 이십사 절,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 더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이런 다짐을 하는 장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큰 어려움 그 이후에 가장 뜨거운 헌신과 가장 뜨거운 사역과 열매가 있는 장, 이게 사도행전 이십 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우리 가슴을 따뜻하게 만들고 어떤 의욕을 갖게 만들고 다짐을 갖게 만들 때 우리 사도행전 이십 장을 보는 것입니다. 근데 그게 언제 있었느냐? 가장 어려움 있고 난 그 다음에 벌어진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이렇게 피폐해져 있고 위축돼 있고 어려움이 있을 때 오히려 하나님의 은혜가 더 강력하게 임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삶 속에서도 사도행전 이십 장의 불이 활활 타오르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럼 사도행전 이십 장의 배경이 되는 게 뭐냐? 전 두 가지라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환난이고 두 번째는 시간 없음이에요. 바쁨.
그러니까 환난 중에 열매 더 많다는 거고, 시간 없고 바쁠 때 열매 더 많다는 것입니다. 이거 놓치지 말자는 거예요. 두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환난이 더 사역의 불을 일으킬 수 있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에서의 환난, 그 이후에 어마어마한 부흥과 풍성한 열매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두 종류 사람이 있습니다. 이렇게 환난과 고난 당하면 위축되는 사람이 있고, 환난과 고난을 당할 때 오히려 불이 붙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 차이점이 어디에 있을까요? 그 안에 생명이 있느냐 없느냐. 그러니까 말씀으로 무장된 사람은 환난이 있으면 있을수록 더 강력해지고, 말씀이 없을 때는 환난이 있으면 꺾여버립니다. 이거는 뭐 불하고 똑같은 거죠. 작은 불은 바람이 불면은 꺼져버리죠. 촛불 같은 거는. 그러나 큰 산불 같은 것은 바람이 불면 불수록 더 강력해지는 것과 똑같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교회가 해야 될 일은 뭐죠? 말씀을 증거하는 걸 통해 가지고 성도들의 가슴 속에 불을 일으키는 거예요. 불. 불을 일으킬 때 처음에는 보호해 줘야죠. 왜? 작은 불이 되면 꺼지니까. 환난과 고통 때문에 넘어지니까. 그러나 웬만큼 불이 붙고요. 또 우리 성도들이 모였을 때, 모였을 때 큰 불 되잖아요. 그래서 같이 기도할 때 기도의 불이 임하면 기도가 쉬워지죠. 같이 모여서 큰 불 가지고 이렇게 헌신할 때는 헌신이 어렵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모이는 거예요. 모이면 큰 불 되니까. 큰 불 가운데 있으면 꺼지지 않습니다. 내 가슴에 불이 꺼졌다 할지라도 옆에 있는 사람의 불이 붙어가지고 다시 타올라요. 쉽게 꺼지지 않습니다. 그래서 모여야 돼. 장작도 모여야 되듯이, 땔감도 모여야 되듯이, 그게 모여야 된다고요. 모이면 큰 불 되기 때문에. 그래서 큰 불 됐을 때는 환난과 난관 있어도 걱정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오히려 더 큰 불 된다. 더 큰 불. 그래서 부흥하는 교회는 환난 때문에 부흥이 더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절 보십시오. 그 지방으로 다녀가며 여러 말로 제자들에게 권하고 헬라 이르러. 이 마게도냐 지방에서의 복음을 증거했는데 나중에 보면 이 마게도냐에 큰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특별히 빌립보 교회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이 데살로니가 교회, 이렇게 다 마게도냐거든요. 거기에 많은 부흥이 있었어요. 큰 부흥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오히려 환난 때문에 그런 능력이 나타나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도에게는 말씀의 이 심겨짐만 있으면 돼요. 생명의 심겨짐만 있으면 돼요. 그 다음에는 약간의 환난과 고난의, 고난의 장소로 이렇게 몰아갈 필요성이 있습니다. 그래야 큰 불 되죠. 저는 목회를 하다 보면 항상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참 궁금했거든요. 우리가 욥기 이십삼 장 십 절 다 외우지 않습니까? 나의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거기까지 알죠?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정금같이 나온다. 순금같이 나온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지 않습니까? 순금같이 나온다. 그런데 실제로 목회 현장에 가보면은 순금같이 나오는 사람도 있는 반면에 타 죽는 사람도 있어요. 고난 때문에. 고난이 만만한 게 아닙니다. 고난 때문에 낙심해가지고 교회 떠난 사람도 있고요. 무너진 사람도 있고요. 그래서 돌아와 돌아와 찬양하잖아요. 그죠? 해가 지기 전까지 빨리 돌아오라고. 돌아오라고 이 찬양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떠나간 사람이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무너진 사람이 있다는 얘기 아니에요. 궁금했어요. 차이점이 뭔가. 차이점은 딱 하나입니다. 그 속에 생명의 말씀이 있고 생명으로 무장된 백성은요, 환난과 고난이 오면 불타오릅니다. 근데 아무것도 없는 가짜들은요, 환난이 오면 다 죽어요.
그래서 똑같은 얘기죠. 이게 순금인지 아닌지는 뜨거운 불에 들어가면 금은 더 좋은 퓨어 골드가 되죠. 순금이 되는 건데 가짜들은 다 타서 없어진다니까요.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반드시 불로 연단돼야 됩니다. 그 이제 고난으로 연단돼야 돼요. 고난 통과해봐야 진짜인지 가짜인지 다 알아요. 나도 모를 수 있어요. 나도. 나도 내 믿음을 모를 수 있어요. 근데 환난과 고난을 통과하면 아, 내 믿음이 살아있구나. 그러면 진짜고, 죽었다 그러면 뭐 가짜겠죠. 그러므로 우리는 말씀으로 무장하고 세상에 부딪히는 것, 이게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원래 진짜와 가짜는 극단의 상황에 처하면 다 알잖아요. 뭐 제가 맨날 비유드는 것 중에 하나가 뭐 이렇게 중국 같은 데 가면은 가짜 시계 사오지 않습니까? 뭐 요즘에 사는 사람도 없지만 그 가짜 시계의 특징이 뭐예요? 보통 진짜 시계는 이게 방수가 잘 되는데 그거는 흡수가 잘 된다는 것입니다. 그죠? 뭐 물이 안 들어가도 온갖 흡, 습기를 다 흡수해가지고 그냥 뿌얘져가지고 망가지잖아요. 그런 거 다 아시죠? 그러니까 정말 좋은 시계라는 건 뭐예요? 뭐 한번 차보면 아는 거죠. 이렇게 물속에 들어갔다 나오면은 방수가 되는 거는 뭐 진짜 이 모든 환경을 이기는구나 깨닫게 되는 것이고, 그 극심, 극심한 환경 가운데 놓였을 때 이기지 못하면 이건 가짜구나 금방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불도 마찬가지예요. 내 불이 진짜 큰 불인지 아닌지는 바람 한번 맞아보면 돼요. 불 꺼져버린다 그러면 작은 불이었고, 더 활활 타오른다 그러면 진짜 불이라는 것입니다. 지금 전 세계에서 가장 기독교 인구가 많은 나라가 어디입니까? 중국이라 그러죠. 저는 중국 부흥의 원동력이 뭘까? 그저기 이 천구백사십구 년 이전에 뿌려졌던 말씀의 씨앗들이 있었어요. 그게 잠복이 됐잖아요. 환난과 핍박 속에. 그러면서 그게 진짜 생명이 된 거예요. 그리고 환난과 핍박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 이렇게 노출되니까, 지금도 핍박이 있지만 이렇게 노출되니까, 그죠? 이전에 선교사들이 복음 증거했을 때보다 열 배 이상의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얘기예요? 큰 불 됐다는 거예요. 작은 불이 숨어 있다가 환난과 핍박을 통해서 큰 불 됐다는 것입니다. 큰 불. 사실은 교회가 그래서 핍박당하고 어려움 당하는 것은 하나도 걱정할 거 없습니다. 가짜는 쓰러지는 것이고요. 더 순수해지는 것이고 진짜는 불타오르게 된다는 것입니다. 한국교회가 그래도 이 짧은 시간에 부흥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두 가지 환난 통과했잖아요. 첫째는 일제라는 환난. 그거 아시죠? 사람들 모아놓고 교회 안에서 불태워버리고 뭐 그런 만행을 저지른 게 일본 사람들 아니었습니까? 환난이 얼마나 많았어요. 주일에 예배 못 가게 했습니다. 신사참배하게 만들고 아닌 목사들 죽이고 감옥에 집어넣고. 저희 할아버지도 그래서 감옥에 들어갔던 사람이에요. 그죠? 순교당하고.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은지 알아요? 신사참배 안 한다고? 그런 환난을 통과했던 믿음, 그게 진짜죠. 그 다음에 우리 한국전쟁 육이오 아시죠? 뭐 공산, 공산군이 제일 싫어하는 게 교회 아니었습니까? 다 죽이고, 목사들 다 죽이고. 그거 아시잖아요. 그런 거. 교회가 얼마나 핍박을 당했는지. 지금 북한에 교회가 있습니까? 저도 가봤더니 뭐 칠골교회가 가봤더니 제가 볼 때 분명히 쇼예요, 그건. 그죠? 왜냐? 자리수만큼 교인이 딱 와서 앉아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가는 수만큼 빈 자리가 있어요.
뭐 그거 쇼지 보고 그렇게 진짜겠어요? 그렇잖아. 어떻게 그 딱 맞춰서 와요? 딱 맞춰서. 뭐 그러니까 그건 분명히 동원된 거라고 느끼는 거죠. 그죠? 많이 느끼, 그거 뭐 누구나 다 아는 거 아닙니까? 교회가 없어요. 교회가 없다고. 그러니까 이런 환란 속에서, 그죠? 이 한국교회가 더 건강해진 것입니다. 그 외에도 뭐 여러 가지가 있었겠지만 고난과 핍박이 오히려 진짜가 되게 만드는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새벽기도의 능력이 뭐예요? 새벽기도가 우리를 살린 힘이 되었던 이유가 무엇입니까? 환란과 핍박 중에도 그죠? 계속 나와서 기도하고 부르짖으니까 불이 붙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축복이 뭐냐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그 두 번째, 생각지도 않았던 환란과 고난이 오는 것입니다. 나쁜 거 아니에요. 그때 큰 불 되는 거예요. 불타오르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뭐, 뭐 고난을 원할 건 없지만 하나님께서 필요할 때는 고난을 주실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건 절대 우리 넘어뜨리지 않습니다. 일시적인 고난이지만 그건 우리를 불타오르게 만드는 능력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이십 장의 큰 불이 여러분 삶 가운데 임하는 축복이 임하기를 기원합니다. 또 한 가지는 시간 없음이에요. 시간 없을 때 더 많은 일을 한다는 것입니다. 삼 절 보십시오. 거기 석 달 동안 있다가 배 타고 수리아로 가고자 할 그때, 이런 말씀이 나오죠. 석 달 동안 거기 머물렀다, 마게도냐에 머물렀다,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많은 학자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이 석 달 동안 머무르는 사이에 사도 바울이 로마에 보내는 편지, 로마서를 썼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그 석 달 동안에 핍박과 환란이 있고 쫓겨다닐 때, 그저 그 짧은 시간 안에 우리가 성경 중에 가장 우리 믿음의 도리를 잘 체계적으로 증거했다고 말하는 게 로마서인데, 로마서 이때 쓰여진 겁니다. 그죠? 사도행전 이십 장 삼 절 상황, 이때 석 달 사이에 그때 로마서가 쓰여졌대요. 엄청난 일이죠. 대개 중요한 영감 어린 일들은요, 어려운 자리에 놓였을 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여러분들 그 영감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죠. 뭐 이렇게 창의적인 예술을 한다거나 글을 쓴다거나 뭐 이런 사람들, 뭐 새롭게 뭐 아이디어가 필요한 사람들, 그 앉아가지고 아이디어 찾자 찾자 그럴 때 생길 때가 별로 없어요. 분주하게 뛰어다니거나 또는 어떤 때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 막 가거나 뭐 힘든 그 선교의 자리에 갔거나 이럴 때 그냥 번쩍 떠오르는 거예요. 번쩍 번쩍 떠올라가지고 그냥 오 분 십 분 동안 이렇게 글쩍글쩍 한 것이 대작품이 되거나, 그죠? 굉장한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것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저는 뭐 영화를 조금 전에 내가 또 뭐라고 영화 얘기를 했는데, 영화를 보면 이렇게 맨날 자요. 자는데 제가 다 못 본 영화가 전쟁과 평화, 그 전쟁만 보고 평화를 못 봤고, 그 마가렛 미첼의 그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이것도 내가 못 봤어요, 다. 아, 그래도 얼마나 긴지 그냥 그, 그 언제 한번 다 볼까, 주님 오실 때까지 볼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 맨날 똑같은 것만 보다가 또 못 보고 못 보고 하는데, 그래서 책을 읽을까 생각도 있어요. 근데 책으로도 사실 옛날에 읽었는데 잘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더라고요. 그런데 하여튼 대작이라 그러지 않습니까? 이 마가렛 미첼의 바람과 함께 사라지다. 이거 언제 쓴 건지 알아요? 이런 대작을 신문사에서 풀타임으로 일하다가 틈틈이 쓴 거예요.
여기 신문사 다니시는 분들 계시죠? 얼마나 바쁩니까? 마감일 있고 무지무지하게 바빠요. 무지무지하게 바쁠 때 그것도 파트타임도 아니고 풀타임으로, 풀타임으로 일할 때 틈틈이 쓰여진 게 이런 거예요. 어마어마한 작품이죠. 그래서 뭐 그러잖아요. 어떤 분 뭐 작가라 그래가지고 우리 교도 작가 있잖아요. 작가라 그래서 밤낮 목사님 기도해 주세요. 그 뭐 하냐 그랬더니 아침부터 저녁까지 글만 쓴다고. 그러니까 글이 안 나오죠. 캄보디아 선교 갑시다. 예, 선교 가면 돼요. 선교 가서. 선교 가서 죽도록 구르면 그때부터 막 떠올라요. 그죠? 저녁에 자기 직전에 썼던 그, 그때 막 글, 그 단서가 나오는 거라고. 원래 시간이 많을 때 뭐가 나오는 거 아니에요. 바쁠 때 나오는 거야. 바쁠 때. 그래서 그런 얘기 있잖아요. 바쁜 사람에게 일 하나 더 맡기라고. 한가하게 노는 사람한테 일 맡기면 일 못해요. 근데 바쁜 사람한테 일 하나 더 맡기면 그 사람은 일을 해낸다는 것입니다. 해낸다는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죠. 핸델의 메시아, 핸델의 메시아 그거 뭐 이 주 만에 썼다 그러잖아요. 그 뭐 연주하는 것만 해도 두 시간 반 뭐 이렇게 되는 게 그 이 주 만에 썼다 그러잖아요. 이 주 만에. 근데 그게 이 주 만에 썼다는 것만 알고 있지만 또 하나는 뭔지 아십니까? 의사로부터 핸델 죽음을 선고받고 난 다음에요. 뭐 암이다 그래서 죽음 선고는 받고 난 다음에 뭐 모든 환경이 나쁘잖아요. 그때 쓰여진 거예요. 그때. 우리 인간이라는 게 참 묘합니다. 이게 극한 상황에 몰리게 됐을 때, 시간이 없고 바쁘고 암담해질 때 하나님 철저히 의지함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던 파워가 나오는 거예요. 나오는 거. 건강해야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렇지 않아요. 세계 삼 대 서사시, 서사시 그 호메로스, 호머, 또 하나가 밀턴, 존 밀턴, 그 다음에 단테. 그 사람 공통점이 뭘까요? 아세요? 단테, 단테, 존 밀턴. 밀턴은 알 건데. 호메로스, 호머, 다 맹인이에요. 아세요? 호머도 맹인이고요. 존 밀턴도 맹인인 거 아시잖아요. 그 실락언어가 복락언은 그 딸이 불러주는 거 받아 쓴 거. 그죠? 단테 나중에 그 맹인 됐어요. 다 맹인들이 쓴 거라고, 맹인들이. 그러니까 얼마나 불편했겠습니까? 지금같이 뭐 불러주는 대로 뭐 컴퓨터 키보드로 쓴 것도 아니고 그냥 일일이 한자 한자 쓴 거예요. 거기서 작품이 나오는 거라고. 두 눈 다 보이시잖아요. 저도 시력이 나빠가지고 항상 하나님 앞에 그런 기도 했어요. 눈만 좋으면 내가 못할 게 없는데, 하, 눈만 좀 안 아프면 내가 책을 더 볼 건데. 그래서 눈이 나빠서도 뭐 한 열두 시간 보는데 눈 좋으면 뭐 얼마나 더 보고, 잠을 못 자면 죽을 거예요 아마. 그죠? 하나님 적당한 눈 준 것 같아요. 그런 거죠. 저는 눈 작다고 옛날에 원망했었는데 곰곰이 생각하니까 그게 아니더라고. 그죠? 칼 타고, 어저께 칼 타고 얘기했죠. 칼 타고의 한니발 장군, 또 영국의 넬슨 제독, 공통점이 뭐예요? 우리나라의 궁예, 공통점이 뭐예요? 그래도 몰라요?
애꾸, 애꾸. 그죠? 한쪽 눈. 그래도 작아도 두 눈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그죠? 그렇잖아요. 그 세계적인 장군들, 뭐 궁예를 그렇게 칠지는 모르겠지만 궁예라든지 이제 철원 가보세요. 철원에 가면 그 궁예 옛날 그 유적들이 많이 있잖아요. 궁예, 넬슨, 한니발, 이 역사에 남은 장군들이 다 애꾸했다는 거예요. 물론 전쟁터에서 상한 거지만 우리가 뭐 눈 하나가 없다 그래서 안 된다, 절대 그런 거 아니라는 것입니다. 존 번연 그 천로역정 성경 다음으로 많이 팔린 책이라 그러잖아요. 그것이 감옥에서 쓰여진 것입니다. 잊지 말라고요. 저는 목회자니까 루터 생각합니다. 루터가 그 독일어 성경 번역했던 게 어디냐? 바르트부르크 성이라고. 많은 사람들이 루터 죽이겠다 죽이겠다 그래서 도망친 거예요. 도망쳐가지고 그 성 밖에 나올 수가 없었어요. 나오면 죽으니까. 거기서 숨어서 했던 일이 뭐냐? 성경 번역했어요. 성경. 그게 중요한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 우리로 하여금 왜 수족을 다 묶어버리나? 왜 내 활동력을 이렇게 좁혀버리나? 좁아지니까 글 쓰잖아요. 사도 바울이 지금 핍박당하고 어려워지니까 마게도냐에서 석 달 동안 숨어 지낸 거거든요. 그러니까 로마서 썼잖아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환경을 이렇게 제약한다는 거, 이렇게 한계를 짓는다는 거 나쁜 거 아니라는 거예요. 그걸 통해서 오히려 더 많은 일을 이룰 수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바쁘십니까? 분주하십니까? 그렇다 하나님 못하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 사이에 기도하시고, 그 사이에 헌신하시고, 그 사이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들 붙든다 그러면 오히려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 교회 여덟 명 진장 특징 중에 하나가 뭐죠? 다 직장인이라는 거예요. 여기도 쭉 보니까 뭐 씨이오도 있고, 여기는 뭐 삼성전자 얼마나 굴리는 회사입니까? 거기 다니고 뭐 다 그런 사람들이잖아요. 그죠? 다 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는 사람이에요. 놀고 있는 사람들 아니에요. 어찌 보면은 자기가 하는 일 자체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새벽기도 나오고, 우리 금요 철야 때 보면은 한 세 시 반쯤에 맨날 나와서 이렇게 줄 서라 그러면 다 나와 있잖아요. 그죠? 나와 봤어야 아시죠? 그죠? 그렇잖아요. 헌신하잖아요. 진짜 바쁜 사람들이에요. 바쁜 사람인데 일 다 하고도 남잖아요. 원래 그런 거예요. 하나님의 일은 그런 거라고. 짧은 시간 안에 집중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왜 가능하죠? 하나님 능력을 구하니까. 그러므로 내가 못한다라는 핑계 대지 마십시오. 환난이 있어서 못합니다. 아닙니다. 환난 때문에 불이 더 불타오르는 거고요. 더 활활 타오르는 거고요. 시간이 없고 바쁩니다. 뭐 나는 사업을 하는 사람입니다. 나는 뭐 논문 써야 됩니다. 그래서 못한다고요? 그렇지 않아요. 오히려 주님 앞에 선교하고 헌신하고 나아가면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를 누리게 된다고요. 하나님이 채우시는 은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축복, 하나님이 주시는 영감, 그거 다 누리게 된다고요. 그래서 깨닫는 게 뭐예요? 아, 인생은 내 힘으로 사는 게 아니구나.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능력으로 사는구나. 그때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환난 중에, 시간 없음 중에 더 풍성한 열매를 거둘 수 있는 더 많은 일을 하는 우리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게 믿음입니다. 오늘 믿음을 증명하십시오. 믿음을 보여주십시오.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에 하나님, 환난 중에 더 큰 불이 불타오르게 해주시고 시간 없을 때 더 많은 일을 이룰 수 있도록 지켜달라고 다 같이 하나님 간구하도록 하겠습니다.